혹시 아침 공복에 이 조합 드셔보셨나요? 바로 레몬과 올리브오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조합으로 건강 변화를 경험하고 있어요. 레몬은 피부와 면역력에 좋은 비타민씨가 가득합니다. 지방 분해를 돕는 구연산, 장을 살리는 펙틴도 들어있어요. 올리브오일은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몸을 정화하는 불포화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하죠. 특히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품질이 가장 뛰어난 등급입니다. 심장, 혈관, 장 건강까지 전방위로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레몬과 올리브오일 그리고 물을 같이 먹는 거예요. 공복에 가장 흔히 쓰이는 섭취법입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 레몬즙 한 스푼, 그리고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섞어 마셔주세요. 몸이 가볍고 장 활동이 부드러워진다는 후기 많습니다. 피부도 확실히 맑아졌다는 분들이 많죠. 두 번째 방법은 레몬과 올리브오일 원액을 섭취하는 거예요. 물을 섞지 않고 바로 마시는 방법입니다. 레몬즙과 올리브오일을 일 대일로 섞어 그대로 섭취하세요. 속이 편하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아침 공복 루틴에 좋습니다. 단, 위가 약한 분은 반드시 따뜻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이 루틴은 삼십 대까지는 선택일 수 있지만 사십 대 이후부터는 필수가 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속도는 줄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단 한 컵. 당신의 하루가 훨씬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참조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